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뭐 한다 그랬지? 아, 비에프 소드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세나덱 물리 딜러로서 이제 세나를 쓰는 세나덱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그 죽검 올릴게, 죽검. 어, 세나 한 마리 좋아요. 단 여덟 마리만 더 찾으면 된다. 다 했네. 아유, 그냥 모르겠다. 나는 나는 이자 불낸다. 척후병 일단 가고 다음 턴에 사 레벨 되면은 이거 올릴게요. 세나 이 연패 좋아요. 이 연패. 리신 팔문 이십 원이라고요? 왜죠? 아, 아유, 모르겠다. <laughs> 예, 집니다. 일단은 곡궁을 하나 먹어서 루난을 하나 만들자. 일단은 루난 하나 올려주고요. 어, 세나 두 마리 다 나왔네. 아니, 개같은 게임 진짜. 사연패인데 여기서 이거를 왜 만나냐고 내가. <laughs> 아니 진짜 이거를 왜 끊겨. 당연히 오연패 아니야 이거는 원래. 아이, 개같은 게임 진짜. 어, 근데 이거 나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이길 수 있나? 템 줘가지고 이길 수 있나? 너 갑옷 하나 해봐라. 삼감시자 받아주고. 세나 드디어 붙었네. 이렐리아 좀 줘봐. 이렐리아. 일단 포병대 받고. 이거 이렐리아 뽑는다 나는. 이렐리아. 이게 안 뜨네. 이자 보고. 아이씨. <laughs> 아, 이렐리아 나왔네. 좋아요. 아니야, 안 가, 안 가. 이번엔 안 가. 이번에는 진짜 안 간다. 아이, 붙었네. 어휴, 그 뭐야, 미스포춘 스킬 좋았고. 야, 이 등 이겼어요. 이 등. 안 할 건데 왜 들고 있냐고요. 왠지 손가락이 미끄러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벨트 먹어서 태불망 하나 올리자. 오케이, 세나 다섯 마리. 자, 태불망 하나 하고. 아이, 진짜 안 뜨네. 자, 이번에는 이제 태불망도 있기 때문에 여기 지금 사 등인데, 아이, 좋습니다. 세나. 세나 좋아요. 세나. 그렇지. 그렇지. 루난 데미지로 이제 뒤에 있는 베인까지 이제 끊어버리는 주검 루난 세나. 좋아요. 피바라기를 갈까? 와, 찬란한 피바라기를 세나 따위한테 줘야 되는 거야? <laughs> 세나 여섯 마리. 어! 뭐라고 해야지 애가 정신을 차리고 이렇게 나온다고요. 그쵸? 뭐라고 해야 된다니까 얘네는. 어? 뭐라고 해야지 나와. 이거 보세요. 세나 한 마리 남았습니다. 자, 아, 야, 삼성베인 너무하잖아. 잠깐만. 야, 이거 같은 일 코지만 성능 차이가 너무 심하잖아. 아니, 세나야, 얘한테 스킬을 써야지 왜 저, 저따가 스킬을 쓰세요. 세나, 나 하나만 줘봐. 하나만. 하나만. 아이씨. 올라프 붙겠는데 삼성? 예, 하나씩 남았네요. 올라프랑 세나. 구인수 없는 게 좀 슬픈 듯. 아, 괜찮아. 육감시자 받아가지고 그걸로 공속 땡기면 돼. 오케이, 오히려 좋아. 세나야. 와, 아니! 네? 아니, 칠렙 아크샨이 왜 있어? 야, 괜찮아, 괜찮아. 너, 너 이길 수 있지? 야, 너 설마 일성 아크샨한테 지지는 않겠지? 너도 자존심이 있잖아. 너 자존심 있지, 너도? 어? 너 이길 수 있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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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존심 있네. 오케이. <laughs> 이깁니다. 어, 레벨업 천하. 자존심 간신히 사수. <laughs> 어, 잠깐만. 용발톱이 필요한가? 복원 라위가 도대체 누구 템이죠, 이거? 아, 루시안 템이 같다, 루시안. 아닌데, 루시안 안 가는데? 뭘 카직스 템이야. <laughs> 뭘 카직스 템입니까? 와, 여기 세다. 응? 안 센데? 내가 더 세, 여기보다는. 그쵸? 아니, 삼성이 두 마리인데 이거 지면은 말이 되나? 내가 더 세. 이거 리신 여기 오지도 못하거든요. 미스포춘을 하나를 엿다 버려놨기 때문에 이제 동선 낭비를 시켜서 딜로스를 시키는 치밀한 배치 계산 접니다. 미포 말고 트타로 이악동 안 받냐고요? 이악동보다 지금 그 미스포춘 치감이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붙던, 어? 오감시자 일단 됐고. 이러면은 사포병대 받고 싶은데? 이거 피관리 해야 돼. 사포병대 받아. 아, 잠깐만. 육감시자도 되잖아. 육감시자가 낫지. 아니, 세나템을 왜 넘겨줘, <laughs> 루시안한테. 아니, 저기요. 내가, 어? 삼성을 어떻게 찍었는데, 얘를, 어? 루시안템을 왜, 에? 왜 넘겨줘? 그렇지. 야, 이, 이제는 이기네, 베인. 베인 덱 컷! 오호, 아크샨한테 안 갑니다. 세나덱이에요. 딜템 하나 먹자, 곡궁. 세나 괜찮은 것 같다고요? 써봐, 한번. <laughs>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써봐, 그러면 한번. 어? 바로 그냥 마음이 바뀔걸요? 내가 그때 방송 키고 세나덱을 어? 몇 시간을 했는데. 좋아요. 사연승.
여기는 쉽게 이기지. 아, 오 연승 했네요. 아이, 감사합니다. 오 연승으로 딱 이제 크립에 들어가 버리면은 굉장히 이제 삼 원씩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 좋아요. 그렇지! 이깁니다. 좋아요. 오 연승. 예, 따라하면 안 돼요. 제가 하는 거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해로워요. 어, 루시안 페어. 따라하라고 유튜브 영상 올리는 거 아니었냐고요? 어... 네. 아, 템 안 나왔네. 루난의 구원. 어, 이거 어떻게 할까? 루난은 이제 뭐 루시안 같은 애 넘겨주고 구원밖에 갈 게 없는데요. 레벨업 쳐. 육감시자 사포병대 받아. 이게 지금 올라프가 삼성이잖아요. 근데 이렐리아가 더 튼튼하다? 님들 그거 아세요? <laughs> 올라프 삼성보다 이성 이렐리아가 더 튼튼하다? 야야야 아크샨 야! 야! 안돼! 어? 야 뭐야, 세나 디펜스 게임 하는데 혼자? 야! 어? 야! 어? 야 거의 이길 뻔했는데? 미스포춘 이성 띄워줬고 거의 이길 것 같은데? 가능성이 보이는데? 어, 케일 마렵다. <laughs> 아, 죽검 루난 피바라기 케일 마렵다. 아, 진짜. 아, 감시자? 야, 구감시자 가자. 구감시자. 레벨업하고 구감시자 가자. 애들 피도 괜찮거든요 지금. 일, 이, 삼, 사 등 다 피 많어. 유루바는 이제 구, 구시너지 못 참거든요. 그럼 나 지금 감시자 몹이냐? 갈리오랑 아크샨. 오케이 오케이. 감시자 일단은 미스포춘 주고 앞라인에 이거 하나만 더 올리자. 보호막 한 번만 써도 이득이거든요. 엿다가 놓을게요. 쓰레쉬가 있어가지고 자꾸 끌리네. 아, 아, 잠깐만. 야, 안돼 안돼. 아! 야, 빨리 끊어. 야, 팀워크를 보여줘. 팀워크를. 그렇지. 야, 세나 할 수 있지? 그렇지, 세나야. 피읍 믿고 있었다고. 그렇지. 야, 들어가시고요. 야, 세나 안 죽은 거 봐. 누가 봐도 세나 덱이죠. 그쵸? 인정하시죠? 이거는 누, 무슨 무슨 덱 잘 봤습니다. 어거지 하지 마세요. 이거는 누가 봐도 세나 덱 맞잖아. 그쵸? 레벨업 치고. 저템이 아크샨이었다면? 야, 그만해. 어? 구인수 대신 피바 나온 게 신의 한 수였다고요? 아이, 접니다. 파이크 페어. 상점에서 그냥 나온 거잖아. 내가 나오게 한 거야. 에? 찬란한 피바라기 나와라 얍! 한 거예요 제가. 투표 결과를 조작했다는 뜻이. 어허 어허, 혼동 멈추세요. 이렐리아 주자. 이거 죽, 얘가 죽더라도 이제 구원이랑 태불망으로 이제 근처에 이제 묻혀주기 때문에. 아, 삼 템? 잠깐만. 공속. 아! 세나보다 얘가 더 공속이 빠르네? 이런! 이렐 한 번 더 갈릴 생각해. 돈 줘! 오, 돈 줬어. 레벨업을 칩니다. 그리고 나 아크샨 줘. 아니? 비에고가 붙었네?
아니 근데 아크샨 어디 갔니? 아이 모르겠다. 들어가시고요. 아크샨 한 마리만 줘봐. 그래, 요거지. 그렇지. 구감시자 일단 됐고, 이거 이렐리아 팔게요 한번. 어디 갔어? 이렐리아 하고, 그러면은 태불망을 오히려 비에고에 주고 구원이랑 가엔을 얘 줄게요. 어, 라칸 붙었다. 자, 구감시자를 받은 세나 시작하자마자 사 점 이칠 공속. 시작하자마자 사 점 이칠 공속이라는 거는 구인수를 안 줘도 되는 이유다. 그쵸? 와우! 들어가시고요. 사 점 이칠 공속이니까 어? 구인수를 줄 필요가 없는 거지. 이거 보세요. 아, 케일은 좀 케일은 좀 너무하지 않나. 망각 아크샨? 아유, 미션 감사합니다. 성공했네요. 감사합니다. 일단 이성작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여기다 이제 띄우는데, 오케이, 이렇게 일단 하고, 자, 세나 오 점 영 공속. 아니 아니 야 아파요. 아니 왜 여기까지 끌려가셨어요? 괜찮아 괜찮아. 아, 안 괜찮아. 아이 개세네 진짜 이거. 어? 케일덱 개세네 진짜. 어? 이게 기사덱이라서, 기사 철갑덱이라서 이걸로 뚫을 수단이 없네요. 그쵸? 라위도 없고, 그쵸? 이거 이거 이길 수가 없다. 이 조합으로 못 뚫어요. 이거는 아예. 야, 삼성 갈리오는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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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용족하셨어요 선생님? 아니 육기사 철갑덱인데 삼성 갈리오가 왜 있어? <laughs> 아니 뭐 용족했니 너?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어이가 없네. 이 정도면은 이제 충분히 잘 싸웠다. 그쵸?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 했지만 이길 수가 없네요. 저는 최선을 다 했지만 이길 수가 없었다. 윽! 피바라기 하나 더 나왔네. 아크샨한테 피바라기 주고 루시안 한번 가르자. 루난에 루난 피바라기 주자. 피바라기 아크샨 줘. 오케이. 파이크 그걸 뭐야 서풍으로 띄우고 이렇게 해도 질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어?
가렌도 이성이야. 개세네 그냥. <laughs> 아니 육기사 케일덱이 갈리오 삼성을 어떻게 띄우는 거야. 윽! 예, 이거는 이제 어쩔 수가 없었다, 조합상. 하지만 세나의 가능성을 보셨죠? 세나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가능성, 세나덱의 가능성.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